낙찰 받고는 거의 육 개월. 제가 이제 잔금을 납부하고는 거의 사 개월. 그분 이제 사정 얘기를 해요. 자기 이제 컨테이너 집으로 간다. 아, 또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이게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거든요. 그래도 아예 거동을 못 하시는 건 아닌데 한 육십 대 중반, 후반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 분들이라서 갈 데가 없다. 자기 구한 게 컨테이너 집이다. 간다. 짐은 또 옮기고 계시대요. 그래서 또 하나씩.
음.
아, 그럼 뭐 어떻게 하실 거냐. 짐을 이거 다 가져가실 거냐. 어, 못 갖고 간대요. 그럼 이거를 제가 다
그러니까 좀 보통 평수를 좁혀가니까, 그렇죠.
네. 안 갖고 가시는 짐들은 어떻게 하실 거냐. 나중에 취소하면 이거는 다 환불 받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모르. 어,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냥 두고 또 이제 예납을 또 했죠. 백삼십만 원 <laughs> 정도를.
어. 그것도 또 일 차, 이 차 캐고.
일 차, 이 차. 그래서 한 번은 제가 그래서 건너뛰고 이 차로 바로 하면 안 됩니까?
음.
했더니 야, 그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laughs> 오히려 일 차, 이 차를 다 하는 법원이 더 없는 것 같은데.
네. 소원에 이제 계셨던 그 집행관원분은 아이, 그래도 그냥 나가시는 분한테 어떻게 바로 그렇게 쫓아냅니까?
네. 어, 음.
그래서 한 번은 알려줘야죠.
아, 뭐 그것도 맞죠.
그래서 아, 그, 그 말도 솔직히 맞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맞죠, 맞죠. 네.
그러면
거기서 하란 대로 해야지 뭐 우리는.
그래서 기간을 좀 앞으로 좀 줘주고 두 번째인데 좀, 예, 좀 빨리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더니 그래도 그거 좀 받아주셔서 신청하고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됩니다 얘기는 했는데 제가 사정을 또 얘기를 했더니 그래도 빨리 잡아주셔서 뭐 한 그것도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일 차 개고 났는데 못 만났죠, 그때도.
어, 그렇죠. 네. 음. 아, 일 차 때는. 일 차 때는 그냥 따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 집 앞에다만 붙이는 건가요?
아니, 그냥 두드리고 그냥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없으면 그냥 오시더라고요.
아, 그럼 왔다 간지 모르네.
몰랍니다. 몰라요. 네.
아, 그럼 일 차는 진짜 의미 없다.
네, 의미 없... 만났으면 이제 이런 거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텐데 이 차에는 강제 개문을 이제 하러 또 이 차 때 같은 열세 사장님, 네, 증인하고 이제 갔는데 그때는 저는 또 안 갔어요.
아, 그리고 이 차. 어, 예. <laughs> 또 삼십만 원 돈 든 거네. 어,
처음에 이제 일 차 강제 개문을 할 때는 제가 갔는데 이 차 때는 혹시 저도 가야 됩니까 했더니 뭐 일 차 때 오셨는데 이 차 때 그냥 안 오셔도 그냥 증인만 두 분 오시면 된다.
예. 아, 전에 왔었으니까.
그래서 열세 사장님한테 이제 증인 두 분하고 같이 가셔서 그때도 이제 또 강제 개문하고 들어가서 당연히 그분이 증거가 있으니까 두 군데 다 붙이고 가셨더라고요.
음.
그랬더니 연락이 오셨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들어가는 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냐, 뭘 붙이고 갔다, 문도 다 뜯어져 있고.
어.
근데 첫 번째랑 두 번째랑 똑같거든요 솔직히.
아, 그, 아, 그렇죠.
근데 붙이고 가니까 또 연락이 바로 오셨더라고요. 제가 설명을 했죠. 아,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 법원에서 절차로 공식적으로 한 거다.
아, 어,
아니 근데 아무도 없는 집에 문을 강제로 이렇게 따고 들어오는 세상에 법이 어딨냐.
어,
그래서 제가 한 게 아니라요, 그 법원에서 공식적으로 한 거라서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는 소리냐. 아, 좀 이사 혹시 가실 생각 있으시냐. 그때부터 다시 이제 또 협상을 하게 됐죠.
낙찰받고 한 사 개월, 오 개월 그 정도 됐을 때쯤.
낙찰 받고는 거의 육 개월. 물론 그 사이에 이제 협상하는 거 빼고 이 집 나가는 것까지는 낙찰 받고는 육 개월.
네네.
제가 이제 잔금을 납부하고는 거의 사 개월. 그분 이제 사정 얘기를 해요. 자기 이제 컨테이너 집으로 간다. 아, 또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이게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거든요. 그래도 아예 거동을 못 하시는 건 아닌데 한 육십 대 중반, 후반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 분들이라서 갈 데가 없다. 자기 구한 게 컨테이너 집이다. 간다. 짐은 또 옮기고 계시대요. 그래서 또 하나씩.
음.
아, 그럼 뭐 어떻게 하실 거냐. 짐을 이거 다 가져가실 거냐. 어, 못 갖고 간대요. 그럼 이거를 제가 다
그러니까 좀 보통 평수를 좁혀가니까, 그렇죠.
네, 안 갖고 가시는 짐들은 어떻게 하실 거냐, 버리실 거냐. 버린대요. 그럼 제가 그럼 버려드리겠다. 어떤 어떤 거 정하셔라. 그럼 제가 다 처리를 일단 해드리겠다.
음.
폐기물 처리하면서도 계속 바뀌었어. 이건 버리니 가져가니 하면서 얘기 끝나고 제가 그럼 주말에 가겠다. 집에 계시냐. 사진을 제가 찍어서 그럼 업체한테 한번 얘기해보겠다. 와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그 시간에 계시겠냐. 계시겠다라고 해서 주에 와서 사진 다 찍고 이것도 이거 버리실 거죠? 확실하시죠? 그 명도 합의서를 써갖고 왔어요. 제 이름 적고 여기 계신 분 이름 적고 이거 이거 물품 다 버리시는 거죠?
네.
여기다 다 적으셔야 돼요.
음.
이거 버리는 폐기물 거 말고는 가져가시는 거 말고 다 버리는 겁니다. 제가 폐기 처리합니다 라고 하고 합의서 쓰고, 어르신이 한쪽 팔을 좀 다치셨더라고요.
네.
남편분께서 짐을 못 옮기신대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데 한계가 있다.
음.
그 사람을 좀 써야 되겠다. 어, 사람 쓰십시오 했더니 비용을 좀 나보고 대달라. 알겠습니다. 비용 대드릴게요. 그랬더니 그 자기가 또 갚겠대요. 그 비용을 갚으시겠대요. 그래서 아 진짜 갚으실 거냐. 그래서 아 뭐 다달이 뭐 오만 원이든 십만 원 자기가 갚을게. 그래서 아 그러면 이게 좀 약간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저도 그럼 합의서에다가 써주십시오. 지금 뭐 사월 달까지 갚으실 수 있다.
그럼요.
아유 넉넉하시대요. 그럼 제가 사십만 원을 차용을 하고 뭐 내년 그 사월 달까지 다달이 뭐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보내드리겠다. 그러니까 먼저 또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에 그동안 이제 들어가는 또 돈, 폐기물 업체 비용, 인부 비용도 다 있긴 한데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그래서 아 뭐 알겠다.
어. 그럼요. 잘하셨어요. 그럼요. 안 받겠다 생각했는데 또 갚는다.
네.
그때 또 생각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뭐 안 받을 생각하고 이분한테 어떤
잘하셨어요. 그렇죠. 명분은 드려야 되니까.
명분이라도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주말에 폐기물 업체 와서 폐기물 가져갈 거 다 가져가시고 또 여기 사장님 인부들 써셔가지고 또 차도 또 있으시더라고요.
어. 아.
냉동차 같은 게 또 거기다가 짐 실어가지고 여러 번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짐도 나르시고.
네네. 그러셨구나. 어. 그게 지난 주말에.
네, 지난 주말에 다 하고
그래도 이, 이 정도 정리한 거면은 선방하셨네요.
큰 짐들이 꽤 많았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소파도 엄청 크고 안방에 있는 침대가 또 두께는 얇은데 돌침대였어요.
네. 아,
저도 몰랐는데 그냥 일반 매트리스인 줄 알았더니 폐기물 치우는 사장님이 봤더니 이게 돌이더라고요.
네. 음.
엄청 무겁더라고요. 테두리도 나무로 원목으로 엄청 큰 걸로 돼 있고 또 작은 방에 매트리스가 또 두 개나 더 있고 런닝머신 큰 거 하나 있고 자전거 또 있고.
아. 아.
저도 옮기는 사장님한테 미안하더라고요. 아 이게 너무 크니까 또 혼자 하시더라고요.
네.
또 사다리차까지 와서 옮기는데 그냥 잘했다 속으로 저는 그냥.
음. 냉정하게 얘기해서 집행한 것보다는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이 마음적으로도 그렇게 가는 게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집행 간호님도 보더니 아, 이거 짐 많네. 그 소리가 약간 <laughs> 저도 솔직히 많은 영상에서 봤지만 이 정도 짐이면 최소 그래도 사오백은 깨지는 것
음. 그럼요.
명.
같다. 그 비용 들어가느니 차라리 여기 사-, 계신 분하고 잘 해서 그 정도 비용 제가 그냥 백만 원 정도 명도 비용 넘는 돈이긴 하지만 뭐 앞에 뭐 열세까지 하면 비용을 계산했더니 한 이백 정도 들어가긴 했더라고요.
음. 네, 네, 네.
다 합쳐가지고.
어, 어.
물론 예납한 거 받겠지만 받아도 백칠십에서 한 백팔십, 백구십 정도 이렇게 들어가기는 하도 아, 그게 차라리 낫다라고 생각하고.
우리한테 유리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거에서는 거의 이백만 원 또 이사비가 들어서, 아, 우리 거에서는 이백이면 사실 아파트에서는 이백이면 진짜 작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거에서 이백이면 아, 그래도 조금 썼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이백만 원의 크기를 자꾸 줄이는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아, 맞아요.
그러면 일 번 물건을 끌어오면 돼요. 일 번 물건은 이사비가 안 들었잖아요.
아,
그럼 그거 합쳐서 평균은 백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어, 맞아요. 제가 작가님이 이것 때문에 제가 이제 고민 상담을 한번 해서 전화를 드렸을 때 일 번 너무 괜찮은 거 받았잖아.
네.
그걸 딱 듣는 순간, 아, 집에 가서 제가 엑셀을 열어서 제가 정리를 조금씩 하고, 뭐 두 개밖에 안 돼서 정리할 거 많이 없지만 <laughs> 나름 이제 얼마 얼마 들어갔다라고 해서 예, 정리한 걸 보는 순간, 어이, 맞네.
네. 어. 아, 그렇죠. 이제 시트가 막 늘어날 거예요, 선생님.
이거 비용 나 이거 백만 원 좀밖에 안 들어갔는데 여기 들어갈 거 나누기 이 해버리니까 거기 백, 여기 원래 백, 백씩 들어갈 거 예상했는데 여기 뭐 똑같은 거야.
맞아, 맞아. 어.
어, 그 수익률도 나눠도 거의 오십 퍼센트가 넘잖아.
그렇죠.
너, 너 뭐해? 뭐가 걱정이야?